451번. 자, 우선은 얘만 구해주면 끝나는 거야. 그치? 도함수랑 fx를 구해주시면 끝나는 거잖아. 그치? 자, 그래서 한번 도함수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f'x 얘 정의. 자, 얘 정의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정의가 어떻게 돼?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빼기 f의 x가 되잖아. 이게 정의잖아. 이거는 정의야, 정의. 자, 근데 얘가 뭐 어떤 함수냐면 이렇게 생겼네? 안에서 더했어. 안에서 더한 요 보낸 함수는 어떻게 된대? 각각 각각 함수값으로 나오고 두 배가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도 봐봐. 안에가 더해져 있으니까 얘도 이 원리에 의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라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한번 표현해 보자고. limit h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h분의, 자, 얘가 어떻게 된다고? Fx, fy가 나오고 두 배가 된대. Fx, fh가 나오고 몇 배가 된대? 두 배가 된다라는 얘기잖아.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fx. 자, 여기까지 나와준 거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갔습니까? 자, 여기까지 나와졌고, 지금 f prime x야. 우리가 f prime x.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할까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또 여기 얘가 주어졌네? 이거 이용해야 될 거 아니야. F prime 0. 자, f prime 0도 한번 봅시다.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0으로 갈 때, 자, h분의 f의 0 플러스 h 빼기 f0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해됐습니까? 자, 어찌나 됐든 간에 f0도 알아야 되겠다. F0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항상 함수값이 양의 값을 갖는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 성립하니까 어떠한 실수를 집어넣어도 다 성립한다는 거야. 모든 실수. 그러니까 여기다가 x자리에다가도 선생님이 0을 대입해도 y자리에도 0을 대입해도 성립하겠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니까 얘가 fx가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 성립하니까 x에다 0, y에다 0을 집어넣어 보겠어. 그러면 얘가 0 더하기 0이 되는 거잖아. 이해됐습니까? 자, 얘는 2배의 F0, F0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 자, 그러면 얘 0 더하기 0은 0이잖아. 0이잖아. 그래서 F0은 2배의 F0, F0 이렇게 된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갔습니까? 그런데 말이야, F0, F0 하나씩 있으니까 나눌 거거든? 나누려면 뭐가 필요하지? 0이 아니다라는 게 필요해. 조건이. 그치? 가봤더니, 아, 함수값들은 항상 양의 값을 갖는데. 함수값들은. 아, 얘는 항상 0보다 큰 거야, 얘네들 다. 0은 안 되겠다, 그치? 자, 그러면 나눌 수 있잖아. 0이 아니면 나눌 수 있는 거야. 아, F0으로 나누자고, F0으로 나누자고. 그럼 여기는 1인 거고, 여기는 2배의 F0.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나오겠어요? 자, 그러면 나는 뭐를 찾아낼 수 있어? F0은 2분의 1입니다. F0은 2분의 1입니다. 오케이. 자, F0은 2분의 1이다. 여기까지 찾아냈고요. 자, 얘를 한번 또 더 한번 분해해 봅시다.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야, 0하고 h랑 더하면 얼마야? h잖아. Fh 빼기 F0은 내가 찾았어. 얼마야? F0은 2분의 1. 이거의 극한값이 얼마냐면 F'0은 3입니다. 얘가 3입니다. 여기까지 찾아준 거지. 이해됐습니까? 자, 이거를 가지고서 이제 얘네들을 찾아봐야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여기 이제 또 여기를 이제 해석해봐야지. 우리는 f'x 아까 구하다 말았잖아. 그치? 자, 여기 해석해봅시다. H가 변수야. H가 막 간단 말이야, 0으로. 다른 문자들은 다 무슨 취급이야? 상수 취급돼서 앞으로 나올 수 있겠지. 무슨 얘기인지 갔어요? 여기는 h가 변수야. H가 막 0으로 간다며. 나머지는 다 상수 취급이라고, 다른 문자들은. 자, 그러면 fx, fx를 자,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겠네. Fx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fx 끄집어내면 여기는 뭐가 남아? 2배의 fh 빼기 1 이렇게 되겠네. 여기까지 이해 가요? 해석? 됐어? 자, 여기서 h가 변수야. 그러니까 얘가 얘가 변수라고. 그럼 fx는 얘네들은 다 상수 취급이잖아. 그치? Fx, fx, x 끄집어낸 거야. F'x는 이렇게 생겼다는 거지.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오, 뭔가 나오는 것 같다. 뭔가. 선생님이 이 식에다가 양변에, 자, 이 식에다가 양변에 두 배를 한번 해보겠어. 두 배. 자, 두 배를 한번 해보자. 지금 요 식이잖아. 지금 요게 얘랑 같다. 얘가 3입니다. 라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두 배를 해볼게. 두 배. 그럼 등식의 성질에서 얘도 두 배 해주면 같지.
여기까지 이해 가? 자, 그러면 얘는 상수니까 앞으로 나가도 되지만 들어가도 되겠지? 자, 들어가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2가 들어가면 2fh 빼기 1, 2fh 빼기 1, h, 얘의 극한값은 6입니다. 이렇게 나와주는 거네. 해석돼요? 자, h분의 2fh 빼기 1, h분의 2fh 빼기 1, 극한값 h가 0으로 갈 때 얘네, 얘가 얼마야? 6이래, 6. 얘가 6이래, 얘가 6이래, 6. 아하, 얘는 6배의 fx구나. 됐어요? 뭐가? F'x가. F'x가 6배의 fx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뭐 구하는 거야? Fx분의 f'x 구하는 거잖아. 자, fx분의 f'x는 6fx랑 같대요. 오케이. 자, 얘는 항상 양수야. 항상 양수래. 양의 실수값을 갖는데 항상 양의 값을 갖는 함수 fx 나눌 수 있지? 6입니다. 여기까지. 해석 되겠어요? 자, 그래서 얘는 얼마? 6 이렇게 나와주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나는 이 문제를 풀 때 얘를 풀어야 되겠어. F'x. 정의 썼어, 정의. F'x. 정의 써서 여기까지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잖아. 그치? 근데 또 주어진 조건이 뭐가 있어? F'0은 3입니다. 해서 여기 쭉 했다가 F0 몰라. 그래서 F0 찾았고. 그래서 둘과의 관계 연계시켜줬더니 나온 거네. 이해됐습니까? 자, 또 질문.